준호 씨는 뭐 소문난 성덕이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아, 아, 그렇죠.
그럼요.
그야말로 성덕이다.
아이고, 아이고.
인정하십니까?
아, 그럼요.
아, 뮤지컬계 최고의 배우를
예.
아.
예.
아내로 맞이하신 거 아닙니까?
네네네.
얼마 전에 결혼기념일이었다 그러던데.
네, 네.
맞아요. 예.
어, 결혼 몇 년 차예요, 두 분이?
십, 십삼 년?
십삼 년?
그쵸. 예.
네.
십삼 년.
십일 년도에,
십이 년,
어.
예.
십이 년인가?
십일 년도에 결혼했으니까
잠깐만요.
<laughs> 지금 헷갈리.
잠깐만요. 이거 하나 둘 셋 가야 되거든요.
아니, 그.
자, 자, 십 년 지나잖아. 잘 기억 안 나, 솔직히.
몇 년 차십니까?
예?
<laughs>
뭐가요? 오래 살았어요, 행복하게.
그렇죠.
심지어.
그럼 연애는 얼마나 하시고 결혼하신 거예요?
저희 한 십 개월 정도 연애.
어.
일 년 안 하시고 이제
네,
예, 예.
바로 날짜를 잡으시고
네.
네네.
이제 결혼식을 올리신 거예요?
김소현 씨가 굉장히 급했어요.
아니. <laughs>
<laughs> 결혼해줘, 결혼해줘. 우린 대체 언제 결혼하는 건데?
아,
아니.
얘기해가지고 제가 어, 결혼하고 싶어? 알았어, 결혼해줄게 해가지고 결혼했습니다. 사실.
결혼해 줄게?
이렇게 그냥
예, 예, 예.
공주님이라며.
일, 이, 삼만 얘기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사귀기 시작한 날부터 네.
아, 예, 근데
맨날 결혼, 우리는 결혼할 거야. 결혼할 수밖에 없어. 당신의 상대는 나야. 정말 네, 세뇌 교육을 받아, 받았어요.
세뇌, 세뇌 아닌 세뇌를.
또 맨날 맨날 그러니까 이제 너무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아, 왜 그래요? 그러지 말아요. 막 이렇게 하지 말아요. 하지 마. 막 이랬는데 진짜 어느 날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안 하니까 진짜 안 할 것 같았어요. 끝까지. 그래서 그냥, 그래서 우린 대체 언제 결혼할 건데?
어.
이렇게 얘기한 거를 지금 다 잘라고 자르고 토막 내가지고 이어 붙인 거예요.
어, 진짜. 방송에도 아마 이 얘기만 나갈 것 같긴.
그러니까 이걸로만
그쵸? 앞에 되게 방송 오래 하셨잖아요. 되게 쓸데없는 얘기 하시네요. 네.
네, 뭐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잘 편집해 주셔서.
아, 네. 그래요. 형, 어, 부부의 형평성에 맞게
편집 안 됩니다. 아, 네, 형평성에
예, 예.
평화를, 평화를 위한 편집으로 갑니다, 저희는.
맞게. 그럼요.
어. 지금이야 이제 뭐 알콩달콩 방송 나와서 뭐, 뭐 재미로 이런 얘기도 하지만 그때의 기분.
너무 좋았죠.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해도 될까요?
오!
착각을 한 거죠. 그 역할로.
음.
그 역할로. 저를 저로 본 게 아니라, 왜냐하면은 이 사람이 이제 며칠 전에 데뷔 십삼 주년이었거든요.
어, 전 이런 얘기는 처음 듣는데? 뭐, 어, 어. 음.
그 첫날, 어, 데뷔했을 때 상대역이 전 거예요.
어.
처음 공연했던 상대역이.
아, 네네네.
오페라 유령의 크리스틴이었거든요. 그 막 정말 순수하고 막 정말 드레스 너무 예쁜 막 가발 막 이렇게 쓰고 막 왕관 쓰고 막 이런 모습이 전 줄 알고, 근데 그걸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 년,
어, 한번 또 들어볼게요.
또 반론
십 년, 이십 년
잠깐,
나옵니다. 네.
김소현 씨는 너무 착각하고 있는데
잠깐만.
착각.
무대에서도 크리스틴 공주 막 이러잖아요. 네. 집에서도 그래요. 집에서도 그래요. 어, 집에서도 어, 공주 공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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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웃기지 마. 야, 왜 무릎을 꿇어라. 손주다 꿇어. 나 공주야.
그러니까 끝까지 크리스틴은 크리스틴, 그죠?
어, 집에서 입고 오는 잠옷 입고 온 거예요 지금.
어. 아, 잠옷이에요.
아, 예, 그럼요.
아, 이렇게 화려한데 자.
예, 김소현 공주.
야.
그럼요, 착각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노래하는 후배로서
네.
아유,
사실 이십사 시간 뭐 붙어 계시는 시간이 더 많고
많죠.
그쵸, 네.
그 점에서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고
음.
음.
혹은 조금 힘들다 이런 점이 있으실 수도 있거든요.
아하. 예, 예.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좋은 게.
좋은 거.
좋은 게 뭐 있어요?
더블, 더블 수입인 게?
아, <laughs> 아, 좋은 거는 사실 어, 힘들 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냥 정말 컨디션이 항상 좋을 수도 없는 거고 안 좋을 때도 있고 기분이 너무 다운될 때도 있는데 그런 거를 그걸 다 맞춰주, 밸런스를 맞춰주.
힘들 때 네.
그냥 말 안 해도 너무 잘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거죠. 이렇게 커버를 다 해주고 이렇게 든든하게 받쳐주는 점은 그 어느 누구도 못 해주는 거잖아요.
못 해주는 거죠.
근데 그런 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준호 씨도 뭐 어떤 점이?
어, 굉장히 불편한 점은요.
좋은 점 물어봤잖아요. <laughs> 어.
어, 굉장히 대선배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죠.
예, 거짓말을 못해요.
아,
비밀이 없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스케줄표가 딱 나왔을 때 열 시부터 열 시까지였는데 좀 일찍 끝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저녁 먹기 전에 한 여섯 시쯤 딱 끝나면은 집에 보고된 거는 열 시까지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저희 뭐 골프 같은 거 좋아하니까 스크린 골프야 한 판 치고 열 시에 들어가자 하면은 다른 사람들 뭐 유부남들은 뭐 하면서 어 그럴까?
음. 오케이. 어.
골프, 스크린 골프 치면서 짜장면 먹으면서 열 시에 가자.
음, 음. 열 시니까. 어.
한데 저는 이제 아, 안 되는 거죠. 왜냐면은 오늘 걸리지 않더라도 어느 <laughs> 순간 걸려요.
아, 왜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야, 삼 일 전에 야, 뭐 재밌었어.
같이. 네네.
어.
근데 이제 김소현 씨는 삼 일 전에 뭐야? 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아, 이거 근데
아, 잠깐 나 얘기 끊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비밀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거기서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나는 좀 이러면서 주변 사람들이 잡혀 사네!
음.
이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잡혀 사는 게 아닌 건데.
아. 남자끼리 지들도 다 잡혀 살면서
예.
그렇죠.
조금 더 하고, 아.
괜히, 예. 아, 아, 잡혀 사네.
에이그.
아.
어.
이거, 이거 너무 오- 오바 티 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또 변론을 들어볼게요.
예. 왜냐하면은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어.
그리고 그냥 뭐, 뭐 몇 시에 들어와도 제가 뭐 그렇게 터치도 안 하고 하는데 이거 지금 이거는 그 <laughs> 이거는 정말 현실과 사실은 다르기 때문에
터치를 안 하죠. 눈빛으로 얘기를 하죠.
잡혀 산다기보다는
그냥 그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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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해라. <laughs>
저도 준호 씨를 그렇게 오래 본 건 아니지만 딱 봐도 그냥 지레 스스로 눈치 보고 그, 그냥 미안한 거야.
그럼요. 아유, 예, 그럼요.
그것 때문에 해가지고 어 뭐 열 시에 뭐 시간이 있어도 그거 한번 치고 갈 수도 있죠.
예.
아무 소리 안 하는 건 알지만 눈치 보이고 그래서 어,
안, 안, 아, 아, 예. 안 하죠. 예.
예, 예.
알지 뭔지 아는데 또 너무 열을 올렸네.
예, 아.
너무 열을 올렸네.
아하.
어, 미안해요. 예, 소현 씨 미안합니다.
네네.
딱 요게 하나 딱 들어온 포인트가 있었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산다.
음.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아, 이것만은 내가 좀, 아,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내 남편이
네. 뭐가 있을까? 스스로 얘기해 보세요.
제일 무서워.
제 입으로 말하고 싶지 않아요.
오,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전에 아무것도 얘기하지 마.
어, 없는데요?
아무것도 얘기하지 마. 그거 말하는 순간 지금부터 그거 못한다.
아이고요.
아무것도 얘기하지 마.
음. 여자들은 왜 속 시원하게 얘기를 안 해주죠?
안 해줘.
어.
깊이 반성해야 되거든 우리가.
<laughs> 그래서 오늘 주문이 선주문이 저희가 들어왔거든요.
네.
와, 씨, 야, 이, 으,
오호, 야, 왔습니다.
야, 주문자.
주문자, 오, 대놓고 왔는데요, 주문자가.
아, 그래? 오케이.
주문 내용이 중요한 국가 행사에서 부를 우리만의 노래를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응. 응.
아,
왔습니다. 많이
되게 노골적인데? 어.
우리, 우리가 사실은 이제 선주문을 받았는데
아, 예수, 아, 김선무한테? 어.
왜 이제 선주문 시스템을 도입했냐면 좀 더 이제 퀄리티를 높여야 되겠다. 멋진 무대인데 한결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싶어서 이제 저희가 먼저 선주문을 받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보통 가시면은 따로 이렇게 부르시는 레파토리와 혹은 같이 하시는 레파토리를 저희 모든 분들에게 알려주시면 조금 더 이 곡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렇지, 그러네, 그러네.
네.
클래식 곡 부를 때는 뭐 축배의 노래
네.
네네.
브린디지를
네.
네네네.
부른다거나 뭐
축배, 축배 노래가 어, 제일 유명.
리아,
아, 그게 축배의
리비아 뭐
볼리비아,
노래.
리비아 예 예.
네네.
아,
다르다니까요.
아, 이거 이 노래 좋지. 어, 이 노래 이거, 이거 멋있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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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리랑, 예,
네, 아, 아리랑.
아리랑.
도 부르고, 그리고 또 아름다운 나라도 부를 때도 있고, 뭐
네네네.
아름다운.
챔피언스 조수미 선생님 노래. 아니 근데
네.
네.
진짜 너무 죄송한데요. 제가 이렇게 감히 부탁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네.
어.
혹시 호중 씨도 국가행사 진짜 많이
네.
아, 진짜 많이 다니시잖아요.
다니시잖아요.
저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옆에서 들을 수 있는 영광을 한번 호사를 누려도 괜찮을까요? <laughs>
아니, 확실히 프로그램 파악이 너무 빠르시네.
아, 역시.
이게 얘기하기 전에 주문 넣는 사람 처음이거든요. 뭘, 어. 그러면 김호중 씨 정식으로 주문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주문 즉시 불러주세요.
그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홀로 아리랑.
홀로 아리랑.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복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와, 진짜 잘한다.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 아리랑 고개 넘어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우와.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잘한다.
옆에 손만 살짝 얹었습니다.
아, 소름 돋아, 소름 돋아.